안녕하세요, 맹이맹이 맹이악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해외 애플케어 플러스가 가입되어 있는 애플 제품이라도 이제는 유상 리퍼가 된다는 소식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실제로 오늘 해외 애플케어플러스가 가입되어 있는 아이폰 텐에스를 리퍼를 받으려고 위니아에이드를 다녀와 봤습니다. 위니아에이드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예약 접수 등록을 합니다. 네, 보세요. 아, 아이폰 텐에스 뒷판 깨졌죠? 와, 아이폰 텐에스 뒷판 깨진 거 보이십니까? 뒷판 깨지면 무조건 리퍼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위니아에이드 기사님의 답변을 받았는데요. 해외 애플케어 플러스라도 이제부터는 리퍼 수리 비용 십이만 원이 들어간다는 것과 지금 현재 아이폰 텐에스의 리퍼 물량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이월 한 삼 일까지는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리퍼 수리를 받지 못하고 사용하던 아이폰 텐에스를 다시 가지고 오면서 리퍼용 아이폰 텐에스 재고가 센터에 들어오는 즉시 연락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빈손으로 돌아왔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해외 애플케어 플러스가 가입되어 있는 아이폰이라도 이제는 진짜로 유상 수리 비용이 듭니다. 네, 디스플레이는 사만 원, 리퍼 수리 비용은 십이만 원입니다. 아시겠죠? 아, 무상 리퍼 시절일 때 빨리 받을 걸 그랬어요. 아, 정말 십일월 삼일부터 바뀌게 됐는데 진짜 공교롭게도 그날 리퍼 수리를 받을 일정을 누나랑 진짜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정말 삼일날 바뀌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는 이 아이폰 일레븐 프로의 네, 뒷판이 깨졌어요. 뒷판이 깨져가지고 또 리퍼 수리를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리퍼를 받을 예정인데 보험 리퍼가 아마 공짜로 받게 될 것 같습니다. 그 공짜로 받게 되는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맹이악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맹이맹이 맹이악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